안녕, 다율이에요. 오늘은 제가 뭐 할 거냐면 바로바로 랜덤박스를 저번에도 한번 해봤는데 사비로 이번에 랜덤투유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이게 5,000원, 한 번 랜덤박스를 할 때마다 5,000원이 드는데 일단 상품 자체가 5,000원 이상으로 이제 당첨이 된다고 해요. 그 외에 명품들도 있고 정말 많은 여러 가지 제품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한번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랜덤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어떤 상품을 뽑을 수 있는지, 어떤 상품이 뽑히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자, 그럼 이제 핸드폰을 한번 랜덤투유 어플을 실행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랜덤투유를 들어갑니다. 지금 랜덤투유를 들어갔는데 여기서 한번 뽑아볼게요. 랜덤박스 구매하기를 들어가서 두구두구 일단 하나 먼저 해볼게요. 하나, 박스 구매 완료 하면은 이렇게 박스 열기가 나와요. 박스 열기 두구두구둥 두구두구두구. 과연 블랙 코롱 샤워젤 블랙 머스크 남성미 뿜뿜. 일단 정가가 18,900원짜리인데 이제 5,000원에 18,900원짜리 뽑았어요 지금. 그리고 저도 제가 지금 뭐가 나올지 몰라요. 아무리 광고여도 막 갑자기 구찌가 나오고 이렇게 샤넬이 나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저도 제가 뭐가 나올지 모르고. 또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박스를 또 구매해볼게요. 두 번째 박스 구매했습니다. 두 번째 박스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전자노트 꼬리별 8.5인치. 아, 이게 요즘에 나오는 그림 그리고 지우고 하는 그 노트인 것 같아요. 오, 8,900원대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5,000원 이상이 나오고, 이제 4월 28일부터 5월 5일까지 이제 어린이날도 껴있고 이제 어버이날도 껴있고 하다 보니까 어린이날 특집으로, 어린이날 기념 이벤트로 닌텐도가 50대가 더 추가로 들어왔다고 해요. 이때 기회를 노리면은 더 좋은 제품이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럼 저는 이제 세 번째 한번 제품을 뽑아볼게요. 이번에는 한 5개를 한 번에 지금 구매를 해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한 번에 보도록 할게요. 두두두두둔 이렇게 5개, 이제 제가 옆에 창을 띄고 그랬지만 5개 랜덤박스를 구매를 하고 과연 열어볼게요. 디디디디디.
친환경 필로 버블 클렌징 패드. 오, 클렌징 패드 좋아. 물만 있으면 어디서든 깨끗하게 캠핑에서 또 제가 놀러가는 거 좋아하잖아요. 딱인데요? 이것 또한 12,000원 상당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다 5,000원이 넘고 있죠. 하나 더 할게요. 베심 아이스 프로 프리바이오틱스 우리 엄마가 사야 된다고 했는데 딱 나왔네요. 이거는 커피 한 잔에 타먹을 수 있는 그런 프리바이오틱스네요. 오, 19,000원짜리 정가고 일단 다 기본적으로 다 상품이 좀 괜찮게 나오고 있네요. 뭐야? 과일 세정제. 좋아 좋아. 화이트 스킨 미스트. 다 저한테 좀 더 필요한 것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짜잔. 실내 세차. 오, 차량 용품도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제가 지금 일단 7가지를 뽑았어요. 했는데 만약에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나와. 그러면 이걸 또 트레이드라는 코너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다른 분들과 교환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나는 보면은 필요 없는 게 있어. 화장품이 난 필요 없어. 근데 누구는 화장품이 필요할 수가 있잖아. 그럴 때 이제 화장품 교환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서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상품 보관함에서 마켓 등록을 하면은 이렇게 트레이드를 마켓에서 등록을 하면은 다른 분들도 이렇게 등록을 해요. 그럼 서로 이제 내가 이거 갖고 싶으면 요청을 해가지고 보면 되게 비싼 게 되게 많아요. 액션캠, 에스프레소 머신, 안마의자, 샤넬 이런 거 있어요. 만약에 내가 샤넬을 갖고 싶어. 근데 이거를 바꿀 수 없겠지만 이렇게 누르고 내가 만약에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을 교환을 하고 싶어. 그러면은 예시니까 일단 이렇게 클리너랑 신청을 했어. 사실 가격 차이 너무 많이 나지만 <laughs> 일단 신청을 하면은 이렇게 해서 만약 그쪽에서 수락을 하면 이렇게 교환이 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랜덤 박스를 해봤고 저는 또 다른 제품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배송을 받아보고 지금 아직 3가지가 남았는데 과연 3가지는 뭐가 나올지 그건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이제 만약에 바꾸고 싶은 것도 없다. 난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클로버 환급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럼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거를 또 상품을 교환할 수 있는, 뽑을 수 있는 이제 포인트처럼 이제 생성이 돼요. 그렇게 해서 또 새로운 걸 뽑아도 되고 하는 랜덤박스 게임입니다. 3개를 더 뽑을 거예요. 총 10개를 뽑을 건데 나머지는 제 손이 아닌 가족들의 도움을 빌려서 한번 뭐가 나올지 뽑아보고 오겠습니다. 뽑고 알려드릴게요.
중독성도 강하지만 또 이제 더 재밌기도 하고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이렇게 랜덤박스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는데요. 얼른 제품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또 제품이 오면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뿅!